안녕하세요. 김난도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트렌드코리아TV 권정윤입니다. 어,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 트렌드 라이브러리 코너에서는 이 불황이라고 하는 자원이 부족한 상태, 이러한 상태에서 어떻게 하면 좀 더 소비를 통해서 행복을 느낄 수 있을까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런 자원이 부족한 상태에서 사실 연구에 따라서는 더 행복하다고 느낀다라고 하는 연구도 있고요. 어떤 연구에서는 오히려 소비를 해봤자 덜 행복하다라고 이야기하는 연구들도 있습니다. 이렇게 금전적인 제약이 있는 경우에 좀 아무래도 사람들의 이 삶의 만족도 자체가 떨어지다 보니까 소비를 통해 얻는 행복도 떨어진다라고 하는 입장도 있고요. 뿐만 아니라 흔히 pain of paying이라고 부르는데요. 지불의 고통이 더 커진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그래서 덜 행복하다는 거죠. 그래서 오늘 살펴볼 연구는 이러한 입장들 중에서 아무래도 제약이 있는 상황에서는 구매를 해도 행복이 덜하다라고 이야기하는 입장입니다. 이 연구 역시 지난번에 살펴본 그 연구처럼 이천이십이 년에 발표된 Journal of Consumer Research에 게재된 최신 연구입니다. 이 연구에서도 굉장히 여러 차례에 걸쳐서 자신의 가설을 입증을 하고 있는데요. 굉장히 재미있는 데이터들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예를 들자면 어, 미국에 굉장히 큰 리뷰 사이트가 있어요. 옐프라고 하는 사이트인데요. 마치 우리나라의 배달의 민족 같은 리뷰 사이트입니다. 그래서 여기에 올라온 음식점 리뷰들을 살펴봤는데요. 어, 특히 프랜차이즈 음식점 리뷰를 열심히 모았습니다. 그래서 지역별로 좀 나눠서 살펴봤는데요. 프랜차이즈 음식점은 이 지역별로 음식의 질이 다 비슷할 거기 때문에 어, 특별히 리뷰가 달라지는 게 크게 차이나지 않는 게 정상이라고 볼 수 있겠죠. 그런데 이 지역별로 사람들이 얼마나 어, 좀 자원의 제약을 느끼는지 이러한 그 점수에 따라서 지역을 나눠서 살펴봤더니 좀 더 제약을 많이 느꼈던, 부족을 많이 느꼈던 이러한 지역에서는 리뷰도 낮게 평가되었다는 거죠. 그래서 이런 걸 통해서 우리가 자원이 부족한 이러한 상태가 리뷰도 되게 박하게 평가하고 뭔가 구매를 하더라도 충분히 행복을 느끼지 못한다라는 걸 좀 볼 수가 있습니다. 네, 연구자들은 이게 왜 그런가에 대해서도 검증을 하고 있는데요. 그 이유를 살펴보면 자원이 한정되어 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어, 이 돈을 좀 더 잘 쓸 수 있었는데 라고 하는 기회비용을 생각하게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실제로 기회비용을 많이 생각하면 많이 생각할수록 구매의 행복은 떨어진다 라고 하는 그런 연구 결과들이 검증이 되고 있습니다. 다만 우리가 이 연구 결과를 이해할 때 이게 모든 소비에 적용이 된다라고 이해하면 안 될 것 같고요. 이 연구에서는 백 달러에서 천 달러, 이게 미국 기준이라서요. 뭐 우리나라로 따지면 십만 원, 십오만 원부터 한 백만 원 정도 되는 좀 그래도 금액대 있는 소비에서 검증한 결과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 우리가 생각을 해봐도 뭐 일 달러짜리, 즉 천 원이나 이천 원짜리 과자를 사면서 하, 이걸로 뭐 다른 걸 할 수 있었는데 라는 그런 기회비용을 잘 생각하지는 않으니까요. 그래서 이렇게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우리가 더 나아가서 생각해봐야 되는 건, 어, 그러면 금전적으로 좀 부족한 상태에서 어떻게 하면 더 행복할 수 있지? 라는 부분이 중요할 텐데요. 그러면 기회비용을 덜 생각하면 되겠죠. 그래서 이 연구에서는 어떨 때 기회비용을 덜 생각하는지까지 검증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살펴봤더니 어, 중요한 건 바로 계획적인 구매다라는 것입니다. 사람들이 계획을 해서 구매를 하게 되면 아무래도 어, 내가 이거 다른 데 쓸 수 있었는데 라고 하는 기회비용을 안 생각한다는 거죠. 그래서 이 연구에서는 이런 식으로 검증을 하고 있어요. 어, 사람들을 집단을 나눠서 물어봤습니다. 그래서 한 집단한테는 당신이 계획을 해서 구매했던 걸 떠올려 보세요 라고 하고 구매 행복을 물어봤고요. 또 다른 집단에서는 어, 계획하지 않고 그냥 샀던, 어, 이런 구매를 떠올려 보세요 하고 행복을 물어봤습니다. 그랬더니 확실히 계획을 했던 구매했던 집단에서 좀 더 기회비용도 생각하지 않았고 행복도 높게 느꼈다라는 것을 이제 검증을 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 연구를 통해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거는, 아, 역시 이 불황이 찾아오는 상황에서 질러봤자 네, 내 통장이 통장만 되고, 어, 행복도 별로 찾을 수 없다라고 하는, 그래서 우리가 충동구매를 참 하면 안 되겠다라는 교훈을 얻으면서 네, 오늘 시간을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